말.. 뭐 알아서 오겠죠? 왜 그래? 니네 주인은 이제 나야 거부하지마 거부할 수 없는 마력의 루시퍼라고 응? 류시퍼 어 잠깐만 어어 어, 잠깐만 잠깐만 난난난탈난 탈출 난, 난, 난 탈출 이거 스키 써서 미끄럽네. 마음을 나쁘게 먹으니까 그렇지. 아난 탈출한 줄 알았네. 어 내려왔으니 이득입니다. 아 말이 바뀌었네? 말이 바뀐 게 아니라 이게 원래 말이잖아. 오, 탈 <laughs> 탈포 그, 탔어요. 어쨌든 넘어왔어. 음, 사실 노렸나뭐 야영지를 오기 위해서 지금 한번 죽은 거야 나? 야 더치, 너 마이카랑 그만 놀아. 왜? <laughs> 안 괜찮아, 아, 강해? 하는 거안 보여? 어? 제이디벨아 그래? 어? 아, 나도 킹컴파로 멋있구나 확인. <웃음> <웃음> 음? 아, 마이카 친구들이구나 마이카 친구 입고다 강하던데 <laughs> 인상이 살벌하게도 생겼네. 오 <laughs> 어?

아빠는 평화롭게 해결하고 싶고 혈기왕성한 아들은 폭력으로라도 지키자 이건데 저 어렸을 때안 맞아서 그래 아들 네? 어렸을 때안 맞아서 그렇다고요 아빠한테 아니, 못 들어서 물어본 게 아니었어요. 어이구. <laughs> 어? 왜 웃어요? 슬픈 사연팔이 온. 아니, 사연팔이라뇨. 슬픈 사연이잖아요. 실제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왜 인간성이 결여됐어요. 이렇게. 야너 응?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 건데 그만둬. 그버지 아 o 예... 더치 입장에서 이제 얘네 가지고 한타 한 다음에 튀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m 아서는 뭐, 뭐 아버지 편 아닐까요? 아무래도 그렇죠. 어쨌든 지금 더치의 판단이 옳다고 생각하는 편은 아니니까. Oh my god. 와, 아버지 말은 의미가 없대. please stop please Mr Morgan you help me after we spoke this is just a trap my son my people will all die You help this fellow Arthur please what of it what else you been doing behind wars are over we have lost these young men will be annihilated please

<laughs> 어? 뭐 슬픈 사연팔이 온 이런 사람 따라서 왜 가? 에이 나쁜 놈들 아니 무슨 짓한게 아니라 딱해보여서 좀 도와줬어 그래 응? 너, 석유가 얼마나 비싼지 모르는구나 음 어? 우리가 지금까지 탄 거보다 석유, 석유가 더돈될 수도 있어 음

설득이 돼야 이게 좀 갈등이 해소될 텐데. 네, 그런 직장, 늘관둬 왔습니다. <웃음> <웃음> 음. 어, 떠나든 마음대로 해? 오케이. 오케이. <laughs> okay. 너안 돼. 나 근데 네가 돈 응? 숨긴 데 알아내고 가야 돼. 맞아. 알려 줘. 잉 <laughs> 계좌번호 알려 줘. 잉 <laughs> 비밀번호 알려 줘. 잉 근데 뭐 얘네들이 어. 가서 이거 말릴 수 있을까요? 이미 눈이 돌아버린 상태일 텐데. 말릴 수 있죠. 이플 right, He needs help. They all need help. Quick. Somebody help. No. No, go. 뭐야? 아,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야 하니까? 음, 불리한가 보네. 그러니까 아빠 말좀 듣지, 응? 또 그게 어렸을 때또 젊음의 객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아들이 어려 보이진 않은데요? 아빠보다 어리잖아요. 어, 불탄다. 히잉. <laughs> 탄탄했구나. 그러게 진짜 처참한데? 와, 와 완전 한복판에 있네. 일당백 일당백. 아하와 진짜. 야, 가지 마. 아, 분열되네. 이제 여기서 이제 아서 킹건의 팀이 누군지 볼수 있네요. 그죠? 할스뭐 셰이디 빼 아, 멋있다, 멋있다, 빼 아, 사격실력안 멋있다. 빼 가자, 구하러 가자. 은폐, 은폐. 어, 나와봐. <웃음> <웃음> 왜 나오니까 안어 오, 야, 왜 이렇게 많아? 아, 씨. <laughs> 아 미안해 미안. <laughs> 와제구력 장난 아니다. 탑에 애들이 있나 본데. 어? 아 여기서 쏘는 거였구나. 나쁜 놈들. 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쉐이디버 뛰어간다. 와 여, 역시. 갱. 오 어, 레이디 포스트 먼저 가봐. <laughs> 여기서도 쓰레기. 아이 너왜 이렇게 앞에 <laughs> 주, 죽인다 넌너 어, 군인 오른쪽에. 갱. 살아 있었구나. 그 중... 너 아빠 말안 들어서 응? 나 등에 총세발 박힘. <laughs> 와 됐다.